네, 코로나 방역 상황 점검 좀 해보겠습니다. 오미크론 정말 무섭습니다. 우세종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제 10,000명 돌파했고요. 확진자 숫자 오늘 15,000명 돌파할 것 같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 건지, 그다음에 또 대응 체계가 어떻게 바뀌는 건지 방역당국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의 손영래 사회전략반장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확진자 숫자 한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세요?
지금 오미크론이 지배종으로 전환되는 아마 상당한 시기까지는 확진자 수가 좀 계속 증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네. 예.
오늘도 어제하고 유사하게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뉴스 보니까 정말 2월 되면 12만 명까지 나올 수 있다는 뉴스를 봤는데 정말입니까?
일단 그 시뮬레이션 자체는 여러 변수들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지금으로서는 단정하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요?
다만 이제 이번 오미크론 유행은 델타 유행 때하고는 성격이 좀 달라서 너무 확진자 수만 보고 이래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오미크론 자체가 델타에 비해서 지금 치명률이 한 5분의 1 정도로 낮고 한 절반 정도는 아예 증상이 없이 지나가는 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음흠. 아, 절반이?
예, 그리고 위중증 환자도 저희가 1,000명 이상이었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 300명대 중반이라서 예, 안정적이고 의료체계 여력도 지금 충분해서 뭐 예를 들면 중환자실은 지금 10%대 가동률이라서 80% 이상 좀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하루에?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번 오미크론 유행은 확진자 수만 보고 좀 불안해하시기보다는 이런 중증 환자가 얼마나 발생하는지 의료체계 여력이 어떤지를 좀 함께 보면서 판단할 부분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래요. 음흠. 음. 음흠. 예.
앞으로도 이게 확진자 수를 억제하는 데 집중을 하기보다는 이 유행을 좀 완만하게 관리하면서 중증 사망 피해를 줄이고 의료체계 붕괴를 막는 패러다임으로 가야 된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지금 청와대 관계자가 확진자 숫자를 중심으로 하는 코로나 통계 발표 체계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다고 시사를 했다는데 맞습니까?
제가 그것까지 잘 모르겠네요. 다만 지금도 저희가 왜 작년 11월부터 일상회복을 하면서부터 더 이상 이제 제로 코로나 정책 자체는 무의미하다라고 하는 판단들을 하고 있었고요.
네. 음. 네.
지금도 그래서 통계 제공 체계는 계속적으로 이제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 의료체계 여력 같은 걸 중시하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근데 이제 좀 곤란한 거는 그렇게 발표를 해도 언론에 실리기는 보통 확진자 수가 제일 전면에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으로 저도 좀 고민을 많이 하는 부분들입니다.
예. 예. 언론에 좀 강하게 좀 요구를 하시고 그러셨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그래서 그렇게 되시더라고요, 항상 보면 언론들은.
언론이 안 도와줍니까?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미크론 이제 그 중증화율이 한 몇 퍼센트 되는 거예요?
중증화율이 지금 델타의 4분의 1 내지 5분의 1로 지금 떨어져 있다고 보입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예를
예, 초기 데이터 5천 명을 가지고 좀 분석한 거라서 이제 제가 후속적으로 또 2만 명, 5만 명 이런 식으로 이 확진자들을 모아서 다시 또 분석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네.
근데 다만 외국의 경우를 보더라도 중증화율과 치명률이 한 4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로 낮춰지는 거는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연령대라든지 기저질환 그 유무에 따라서 혹시 좀 다른 거는 발견을 못 하셨습니까?
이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의 특성도 그렇고 오미크론도 동일한데 연령대에 따른 치명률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네.
그러니까 60세 이상에서 전체 사망자의 90에서 95%가 집중되고요.
예.
또 하나 이제 예방접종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보통 미접종자들에게서 전체 사망자의 한 55에서 70% 정도가 집중됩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전 이제 대응 체계에 좀 그러니까 이게 워낙 복잡해가지고 좀 자세한 설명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일단 좀 그 큰 틀에서 어떻게 바뀌게 되는 겁니까? 코로나 검사 방식이 바뀌게 되는 거죠.
일단 국민들께서 체감하시기에는 진단검사 방식 변경이 가장 크게 느껴지실 겁니다.
네.
이제 확진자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검사 수요가 폭증을 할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처럼 보건소의 선별진료소나 임시선별검사소로 가셔서 PCR 검사를 바로 받는 체계가 좀 불가능해집니다.
예.
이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고위험군이라고 치명률이 높다든지 빨리 발견을 해야 되는 대상 그룹들은 지금처럼 그냥 PCR을 바로 하실 수 있는 거라서 변동이 없고요.
네.
다만 이제 이 방금 말한 고위험군이 아닌 분들, 60세 이상이거나 아니면 의사의 검사 소견이 있었다든지 혹은 이 확진자를 접촉해서 보건소에서 연락을 받았다든지 혹은 뭐 의료기관에 근무하거나 그래서 감염이 되시면 좀 큰일 나는 상황들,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이제 신속항원 검사를 먼저 하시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자가검사 키트를 받으셔서 그걸 먼저 검사해보고 양성이 나오면 그때 PCR 검사를 다시 하게 됩니다.
예. 반장님 잠깐만, 여기서 자가검사 키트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가 그 전부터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PCR 검사에 비해서는 신속항원 검사의 정확도는 떨어집니다.
예.
이런 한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예. 예.
특히 좀 보면 음성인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정확도가 있는 편인데, 물론 PCR 검사에 비해서는 좀 미진하지만요.
예. 예.
양성인 경우에는 가짜 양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안 걸렸는데 걸린 거로 나오는 경우 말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신속항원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일단 그걸로 확진하지 않고 PCR 검사를 다시 해서 양성 여부를 좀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근데 오히려 거꾸로 자가검사 키트에서 음성 나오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양성이더라. 이게 더 큰 문제 아닙니까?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위험성 정도는 지금 좀 감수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 그렇다.
그러니까 예, 이게 확진자가 굉장히 많아지는 상황과 그리고 치명률이 종전에 비해서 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확진자를 일일이 다 찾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라고 하는 판단들입니다.
예. 예. 음. 네.
따라서 고위험군을 빨리 찾아서 최대한 빨리 먹는 치료제를 투여하고 치료를 집중시켜서 중증 사망으로 가지 않는 쪽으로 전체적인 체계가 변동되는 것입니다.
음흠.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중간 정리를 하면 60대 이하, 그러니까 연령대 같은 경우는 만약 좀 의심이 된다면 지금은 보건소나 이런 데 가가지고 바로 검사 받을 수 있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먼저 자가검사 키트로 해보고 여기서 양성이 나오면 그 다음 2단계로 이제 다시 PCR 검사를 받는다 이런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찾아가실 수 있는 기관은 좀 넓어집니다.
음, 네.
지금까지는 보건소 선별검사소와 그리고 임시선별검사소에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동네 병원에서도 진단검사에 참여하는 기관들을 이제 확대시키기 시작할 거라서 주변의 동네 병원을 찾아가셔도 동일한 프로세스, 우선 신속항원 검사를 먼저 하고 양성이면 PCR 검사를 하는 체계가 같이 가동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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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근데 이거를 두고 지금 많이 우려 논란도 있던데 동네 병의원에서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일반 환자에게 차단이 되느냐 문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제기가 되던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럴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아예 구조적으로 좀 대기 공간을 분리한다든지 그게 여의치 않은 동네 병원들은 이 시간대를 좀 달리해서 뭐 예를 들면 오전 시간대는 코로나 진단 쪽으로 오후 때는 일반 진료 쪽으로 이렇게 하는 등의 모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음.
이거 자체가 좀 불가능한 동네 병원은 아예 이 진단검사에 참여하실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아마.
예. 아, 그리고 여건이 안 되는 동네 병의원은 아예 이제 참여를 뭐 안 한다 이런 얘기입니까?
근데 다만 예, 이 동네 병원이 모든 동네 병원이 들어오시기보다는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럼 예. 그러면 이게 의무 참여가 아닌 겁니까?
그래서
동네 병의원은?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 부분들은 저희가 의료단체들과 의료계 쪽에 대해서 이제 당연히 적절한 보상을 실시하고 이 보상에 따라서 이런 역할을 맡아줄 기관들을 모집하고 현재 지침을 배부해서 같이 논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음. 음흠. 지금 또 하나 문제가 제기된 게 검사 키트 있잖아요.
예.
이게 지금 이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
현재 그 검사 키트에 대해서는 국내 생산분을 중심으로 식약처가 관계부처랑 함께 유통 생산 물량을 지금 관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현재 생산되는 양을 놓고 볼 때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유통 과정 속에서 혹여나 뭐 가격이 너무 오른다든지 혹은 사재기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리를 강화하는 방안들을 조만간 바로 실행할 예정입니다.
음흠. 예. 음. 제가 뉴스 보니까 보건소 이런 데 가면 또 무료로 나눠준다 이런 뉴스도 있던데 맞습니까?
예, 지금 이 검사, 이 자가 신속항원 검사는 지금 무료로 제공됩니다.
네.
그래서 보건소 선별진료소나 임시선별검사소로 가시면 무료로 배부가 되고 있고요.
키트도, 예. 음.
예, 동네 병원을 찾아가시더라도 검사비는 계속 무료입니다.
네.
다만 동네 병원을 찾아가실 때는 진찰이 같이 결부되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혹시 증상이 어떤지 진찰들이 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찰료 5,000원 정도는 좀 부과됩니다.
음. 예. 예. 그러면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면서 밀접 접촉자 이제 그 분류 기준이나 격리 조치 기간 이런 것들도 달라진다고 하던데 어떻게 달라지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이 부분도 외국에서처럼 이래 확진자와 접촉자가 급증하면 대규모 결근이라든지 사회기능 유지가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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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오미크론은 델타에 비해서 세대기가 짧아서 감염 유지 기간이 더 짧은 것으로 지금 분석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원래 저희가 10일이 격리의 기본 원칙인데요.
음.
10일간 격리하는 게 확진자의 경우에는 접종 완료자인 경우에는 7일로 줄이게 됩니다.
음. 네.
다만 이제 미접종자는 계속 10일을 유지하게 되고요.
예.
접촉자들, 그러니까 확진자를 접촉하신 분들은 아예 접종 완료자는 격리를 하지 않고 검사만 한두 번 하시는 걸로 지금 변경하게 되고요.
음. 아. 예.
미접종자들도 7일로 줄여서 7일간만 격리를 하고 해제시키는 쪽으로 지금 격리기간을 단축하게 됩니다.
예. 음. 아, 그렇게 바뀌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장 설 연휴인데요. 이것도 걱정인데 설 연휴 때 행동 지침이라고 할까요? 국민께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설 연휴도 지금 사실 지금 오미크론의 지배종 전환과 이동 만남 증가가 맞물렸기 때문에 확진자가 상당히 증가할 거라고 보입니다.
예. 음.
그래서 이 부분들도 사실은 중요한 거는 사실은 특히 사망이나 중증 환자 발생이 60세 이상 고령층하고 미접종자들에서 거의 대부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전체적인 확진자 증가보다 저희가 지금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는 게 60세 이상 고령층하고 미접종자 감염 확진자 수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를 되게 주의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예.
그래서 방송을 좀 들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특히 고령층이나 접종을 하지 않으신 분들 또는 임신부라든지 기저질환자 등은 지금은 되게 유행이 급증하는 좀 위험 시기니까 귀성이나 귀향, 여행 같은 좀 이래 접촉이 넓어지는 활동들은 자제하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중앙사고수습본부의 손영래 사회전략반장이었습니다.